자, 이제부터는 적정인데 적정 인트로로서, 자, 적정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부터 알아야 되는데 적정을 왜 하냐? 바로 미지의 농도를 알아내기 위해서. 농도를 모르는 시료가 있단 말이야. 그거의 농도를 알아내기 위해 표준 용액을 사용해서 그 당량점 이런 것을 어떤 포인트 있단 말이야. 그거를 사용해서 농도를 알아내는 것이야. 가장 간단한 적정 실험인데 이제 뷰렛의 표준 용액, 우리가 농도를 아는 표준 용액을 이렇게 채우고 이제 시료가 있어. 이제 시료가 HCl인데 몰농도를 불러두고 50ml가 있다고 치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구멍을 열어가지고 이제 NaOH를 떨어뜨리는데 이 부피를 재는 거야. 떨어뜨린 NaOH 부피. 자, 표준 용액을 20m를 사용했을 때 당량점이 뭐냐? H 플러스와 O-가 완전히 반응했을 때 인데 그거에 도달했다. 20m에 도달했다 하면은, 자, 여기에 있던 H 플러스와 여기에 있던 OH가 다 개수가 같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 식을 세우면 돼. 결국에 OA 사용한 OH 개수는 몰농도 곱하기 부피 하면 나오고, 여기는 이제 몰농도 모르니까 X로 놓고 부피는 아니니까 놓고 오면 결국에 우리가 알고 싶었던 시료의 몰농도인 0.04 몰농도 per 리터였던 것이야. 그래서 미지 시료의 농도를 당량점까지 사용한 표준용액의 부피 20ml를 통해 이런 개수가 같다는 식을 세워서 알아냈다. 미지의 농도 0.04 몰농도를. 그래서 그래프에서 보면은 이 20ml의 때 당량점이다. 이제 여기 맨 처음에는 HCl만 X 몰농도 있을 때 pH였겠지. 0.04 몰농도였으니까 4 곱하기 0.01 몰농도고는 이제 마이너스 로그 4 곱하기 0.01이니까 이게 이제 pH가 나오겠지. 자, 그 다음으로 적정 곡선에 대해서 탐구해보면 이제 이렇게 적정 곡선이 세워 있는데 기울기가 왜 이 부분에서 이렇게 급격하게 커지는지 한번 우리가 보자. 기울기가 왜 앞에서 봤던 것처럼 그렇게 급격하게 변하는지 정량적으로 한번 따져보자면 0.1몰 농도의 HCl 100ml와 0.1몰 농도의 이제 NaOH를 이제 적정하는 것인데 이제 반응을 일으키는 건데 이제 가한 NaHO의 부피가 0일 때는 당연히 그냥 몰농도인 이게 해서 pH 1이 되고, 자, 50ml일 때는 이제 부피가 150ml가 됐으니까 여기에 이제 H 플러스의 이제 그 개수, 몰수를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이제 이게 바로 H 플러스의 개수고, 이제 이게 바로 그 가한 NaOH 개수를 빼주면 남은 게 H 플러스의 개수니까 하면은 1.48 이런 식으로. 자, 90ml 넣었을 때도 2.27이야 pH가. 근데 99를 넣었을 때도 3.3이야. 근데 딱 100ml가 들어갔을 때 이제는 이제 H 플러스 농도는 바로 10의 마이너스 7 몰농도라고 할 수가 있게 되잖아.
왜 10의 마이너스 7이냐면 이제 이게 같은 부피가 이제 다 반응했기 때문에 그 이제 그냥 중성 화학종 중성 물 상태가 되니까 기본적으로 H 플러스 10의 마이너스 7이니까 pH가 7이 됐고, 자, 이제 101ml일 때는 이제 OH의 몰농도를 우리가 이렇게 201 ml 분의 이제 OH의 개수를 이렇게 구하는 식, 이게 이렇게 구해서 10.7은 갈 수 있어. 이렇게 1ml 차이인데 엄청나게 변하는 거 보니까 그래프가 바로 이렇게 그려지는 것이다. 이렇게 100ml, 99ml, 101ml 이렇게 3.37, 0, 10.7로. 그래서 강산 강염 적정 곡선은 이렇게 급격한 기울기가 그려지는 걸 정량적으로 확인했다. 이거는 계산 팁인데 앞에서 이제 부피분의 H 플러스 개수 구하려고 H 플러스 개수 빼기 투입한 OH 마이너스 개수 한 거거든. 이제 요건데 여기서 이제 몰농도 곱하기 이제 부피할 때 항상 이제 이거를 리터로 바꿔야 할 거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사실 이 식을 보면은 결국에 이게 리터로 바꾼 식이거든. 결국엔 1000분의 1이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근데 알겠지만 이거는 결국 소거돼. 그러면은 150분의 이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냥 1000이 소거되기 때문에 그냥 위아래 둘 다 밀리리터일 때는 밀리리터로 계산하면은 결국에 소거된 거랑 똑같기 때문에 는 하고 이제 몰농도 쓰면은 된다는, 아니 몰농도가 아니라 이제 몰농도가 아니라 몰농도 맞아. 부피분의 이제 몰수, 이게 H 플러스 개수, 들어온 OH 마이너스 때문에 없어진 H 플러스를 빼준 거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하고 몰농도라고 하면 된다.